복음의 일관성. 갈라디아서 2장 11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베드로의 위선과 바울의 책망을 보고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베드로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에서 위선적으로 행동하자 바울은 그를 공개적으로 책망하며 복음의 진리를 지킬 것을 촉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의로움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바울은 의로움이 율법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주어진다는 복음의 본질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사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바울은 우리가 율법이 아닌 그리스도의 은혜로 살아가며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사는 삶의 중요성을 설명합니다. 복음의 일관성을 지키고 의로움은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가능함을 강조합니다. 목사 우동진이었습니다.